도전!
오케이!
육십사 킬로미터.
아.
자, 가겠습니다.
가자, 가자, 가자!
한번 끈적끈적해지거든, 손이 좀. 그 다음에 던지면 훨씬 더 공이 잘 쳐져.
아, 그럼.
오케이, let's go!
오케이.
화이팅! 오케이! 오케이!
육십팔 킬로미터!
와우!
육십팔 킬로미터!
와우! 최고 기록, 최고 기록.
빠르게 하나, 둘, 셋, 오케이, 오케이, 됐어. 지금 방금 느낌을 살려서
오케이.
오케이! 오케이!
육십팔 점 육!
아! 아!
어, 엄청난, 엄청나게 잘 던지는 거죠.
엄청난 거지.
야구장 가셔서 시구 했을 때 엄청난 환호를 받을 수 있는 그 정도의 실력.
불러주세요.
<laughs>
누가 지어줬어?